오랜 세월, 그리움, 사랑, 꿈과 희망, 때로는 닿을 수 없는 특별한 존재로 여겨져 온 별. 하지만 실제로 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하늘과 달, 별자리를 보며 때를 가늠해 농사를 지었고 계절을 나눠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별은 늘 우리 삶과 함께 빛나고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청동기 시대 이전부터 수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늘과 달, 별을 관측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기록들 가운데 주목해야 할 것은 성변측후단자. 성변측후단자는 조선시대 천문, 기상 담당 관청인 관상감에서 만든 왕실 천문대의 천문 관측일지입니다. 주로 혜성이나 초신성, 별똥별과 같은 특이한 천문현상을 관측해 기록했으며 승정원을 거쳐 왕에게 보고했던 귀중한 사료입니다. 성변측후단자의 생생한 혜성 관측 기록과 그림은 오늘날 학술적, 역사적 가치가 높은 고대 천문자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조선총독부 인천관측소장이었던 와다유지의 보고서와 천구백삼십육 년 미국의 천문학자 칼 루퍼스가 발간한 책인 Korean Astronomy에 따르면 당시 성변측후단자의 기록은 대부분 사라졌고 여덟 건의 혜성 관측 기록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중 세 건의 관측 기록만이 현재 연세대학교 도서관에 보존돼 있는데요. 바로 그 기록을 통해 우리는 영조 삼십오 년인 천칠백오십구 년 조선 하늘에 나타난 특별한 혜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천체의 이름은 헬리 혜성. 성변측후단자는 영국의 천문학자 헬리가 칠십육 년 주기를 예측한 이후 처음으로 지구를 방문한 헬리 혜성을 총 서른다섯 명의 천문 관료가 이십오 일간 관측한 조선 왕실의 공식 관측 기록입니다. 기록을 보면 헬리 혜성의 위치, 북극에서의 거리는 물론 꼬리의 길이, 밝기, 이동 경로 등을 다섯 명의 천문학자들이 매일 번갈아가며 세세하게 관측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특별한 천문현상이 나타났을 땐 변화되는 과정을 보다 정확하게 기록하기 위해 한 명이 이틀 이상 연달아 관측에 참여하는 체계적인 관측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조선의 놀라운 천문학 수준을 보여주는 동시에 과거의 기록에 그치지 않고 다시 돌아오는 주기혜성 연구 등 현대에도 그 가치가 이어지고 있는 성변측후단자.
우리는 이제 성변측후단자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통해 조선 왕실이 남긴 귀중한 기록유산의 가치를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려 합니다.
예, 성변측후단자의 가치는 하늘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아주 생생한 데이터라는 점이고, 그것이 지금은 굉장히 보편적으로 관측을 하는 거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런 데이터들이 남아있는 것이 거의 없거든요. 더군다나 이것은 개인이 그냥 기록한 데이터가 아니라 국가기관에서 기록한 데이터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공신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역사적인 가치라든지 과학적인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왕실을 중심으로 이천 년 이상 천문 관측이 이루어졌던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대 천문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성변측후단자는 천체의 특별한 현상을 장기간에 걸쳐 관측한 국가의 공식 기록물이자 동시대 다른 나라에는 존재하지 않는 생생한 현장 관측 기록물. 오랜 시간 하늘을 바라보며 우주의 역사를 기록으로 남겨온 인류에게 더없이 소중한 유산입니다.